문예회관에서 기획부터 실행까지 예술 탐험을 통해 넓은 세상을 경험할 성장의 기회, 상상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기술 입은 문화예술교육, 그 만남의 중심 문예회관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연결됩니다. 예술 창작과 문화기술을 동시에 탐구하고 실현하는 놀라운 융합 문화예술교육, 기술 입은 문화예술교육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문예회관의 다양한 공간을 활용하고 기술이 창조적 도구로 활용되는 융합예술적 탐구와 경험을 통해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웁니다. 새로운 예술 형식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진로 탐색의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기술 입은 문화예술 교육은 선정된 기획안을 바탕으로 프로그램 기획 개발부터 교육 운영까지 진행하는 신규 기획형과 전년도에 실행한 프로그램을 연속 운영하는 연속 기획형, 문예회관이 보유한 무대 기술을 활용하여 다양한 직업을 경험할 수 있는 진로체험 유형이 진행되었습니다.
홀로그램이나 미디어 아트 이런 것들이 이제 기술이 결합된 공연들이 저희도 이제 많이 올리고 있고, 아이들이 공연을 그냥 일방적으로 보기보다는 원리를 좀 알고 보면 그래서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마침 또 이런 사업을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조금 즐기실 수 있고 직접 생산까지 해보는 이런 경험을 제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요. 문화를 누리고 생산하는 데 장벽이 없는 도시를 만들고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술 입은 문화예술교육은 상상력에 색깔을 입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를 쓰고 그림도 그리고 그걸 이제 어떻게 표현할까 서로 모둠원끼리 이야기 나누고 해보고 할 때 아, 뭔가 집중해서 자기가 창작하고 싶은 걸 정말 열심히 표현하는구나 라고 생각될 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관심과 경험이 확장됐다라고 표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관심이 있었는데 관심에만 그쳤거든요. 오, 신기하다. 기술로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하- 했는데 제가 이걸 만져볼 수 있- 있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깨져서 개인적인 성장에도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브이알 체험을 그림 그리는 데에서 하니까 더 신기하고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하고 싶습니다.
예술과 기술, 사람과 사람, 공간과 교육, 현재와 미래, 꿈과 현실, 만남을 통해 더욱 살아 숨쉬는 문예회관, 연결을 통해 예술의 가능성이 더욱 커지도록 기술 입은 문화예술교육은 다양한 가능성을 연결합니다.
코카카.